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흥미진진한 지적 대결을 한번 펼쳐보려고 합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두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와 존 로크가 내놓은 신에 대한 생각인데요. 이 두 아이디어가 얼마나 거대하고 또 얼마나 다른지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 정말 인류 역사상 가장 근본적이고 오래된 질문 아닐까요? 신은 과연 어떤 존재인가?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아주 다른 두 개의 답을 만나볼 겁니다.
바로 고대 그리스의 거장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근대 경험론의 아버지 존 로크입니다. 시대도 생각하는 방식도 완전히 달랐던 이 두 거인이 내놓은 신에 대한 서로 다른 대답은요, 수세기 동안 서양 사상 전체의 흐름을 만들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먼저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그는 신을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뭐 소원을 들어주거나 하는 그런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라고 봤어요. 그보다는 이 우주 만물이 존재하고 움직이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리, 거의 뭐랄까, 형이상학적인 법칙 같은 개념으로 본 거죠.
그런데 수천 년 뒤의 철학자 로크는 전혀 다른 길을 갑니다. 그는 신이 저 멀리 있는 추상적인 원리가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관찰하고 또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아, 신은 존재할 수밖에 없구나 하고 도달하게 되는 이성적인 결론이라고 생각했어요. 접근 방식부터가 완전히 다르죠.
자, 그럼 첫 번째 선수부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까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상상했던 저 거대하고 추상적인 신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생각한 신의 핵심, 바로 부동의 원동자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뭐냐면 마치 도미노의 맨 첫 번째 블럭을 쓰러뜨리는 손가락 같은 거예요. 모든 움직임을 시작하게 만들지만 정작 자신은 그 어떤 것에도 영향을 받거나 움직이지 않는 그야말로 최초의 동력원인 셈이죠.
이 신의 특징들을 보면 와, 정말 추상적이죠. 이 신은 우주의 첫 번째 원인이자 모든 것의 최종 목표이기는 한데 우리처럼 감정이나 의지를 가진 그런 인격적인 존재는 절대 아니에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신을 순수 현실태라고 불렀는데 이게 뭐냐면 더 이상 변하거나 발전할 필요가 없는 완벽 그 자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완벽한 존재가 하는 유일한 활동은 가장 완벽한 대상, 즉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것뿐이래요. 우리가 종교에서 이야기하는 신과는 정말 다르죠.
아, 이 문장이 모든 걸 설명해주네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신은 세상을 만들거나 일일이 간섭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냥 그 존재 자체가 너무나 완벽해서 마치 강력한 자석처럼 우주의 모든 존재들이 그를 향해 저절로 이끌리게 만드는 궁극적인 목적 그 자체인 거죠.
자, 이제 무대를 바꿔서 도전자 존 로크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그의 신은 이성과 도덕에 아주 단단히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로크의 접근법은 바로 이성적 유실론입니다. 신의 개념을 저 멀리 형이상학의 영역에서 우리 머릿속, 즉 논리적 증명의 영역으로 가져온 거예요. 신을 막연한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이성으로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대상으로 본 거죠.
여기서 핵심은 로크의 신이 굉장히 인격적이고 도덕적이라는 점이에요. 단순히 세상을 만든 창조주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이건 옳고 저건 그르다 라고 알려주는 자연법을 세우고 사회 질서를 보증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의 행동을 심판하기까지 하는 아주 구체적인 역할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로크에게 신은 이 모든 걸 하나로 묶는 절대적인 보증수표 같은 거예요. 눈에 보이는 이 물리적인 세계가 왜 존재하는지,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인간 사회의 도덕적 질서가 왜 유지되는지, 그 두 가지 모두를 설명하는 단 하나의 근원, 그게 바로 신인 셈이죠.
좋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두 거대한 아이디어를 나란히 놓고 얼마나 다른지 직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교의 출발점부터가 완전히 달라요. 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하느냐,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주의 작동 방식을 생각해보면 그런 존재가 있을 수밖에 없어 라는 형이상학적 필연성을 말합니다. 반면에 로크는 세상을 가만히 관찰하고 생각해보니 신이 있다는 결론이 나오매? 라고 이성적인 추론을 하는 거죠. 이 표를 보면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죠. 아리스토텔레스의 신은 비인격적인 존재의 원리이고 그래서 인간은 그를 사유의 대상으로 삼아요. 반면에 로크의 신은 인격적인 도덕의 입법자이고 그래서 인간은 그에게 도덕적인 의무를 가지게 되죠. 한쪽은 존재의 이유를, 다른 한쪽은 윤리의 근거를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수백 년, 수천 년 전 두 철학자의 논쟁이 오늘날 우리에게 대체 왜 중요할까요? 바로 이 논쟁이 우리가 세상을 생각하는 방식의 거대한 전환점, 그 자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신처럼 저 하늘 너머에 있는 초월적인 존재로 여겨지던 신이 로크에 이르러서는 인간의 이성으로 파악할 수 있는 이 세계의 질서 안에 있는 존재로 바뀝니다. 신이 신앙의 영역에서 이성의 토론장으로 내려온 거예요. 이게 바로 신학을 이성의 영역으로 끌어들여서 결국 윤리학과 철학이 종교로부터 독립하는 세속화의 길을 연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신에 대한 생각만 바뀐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현실을 이해하는 패러다임 자체가 바뀐 거죠. 이게 과학, 윤리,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보는 현대적인 관점 전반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쳤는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주의 질서 속에서 신의 완벽함을 발견하려 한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우리 안의 도덕률에서 신의 목소리를 들으려 한 로크. 자, 이 설명을 들으신 여러분의 이성은 오늘날 이 둘 중 어느 쪽에 더 마음이 끌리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잘 들어봤네요. 어, 고대의 대표적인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신은 어, 모든 존재의 근원으로서 모든 존재하는 것들이 변화를 하죠. 계속 움직이고 변화하는 그런 요소가 있는데, 예, 그, 어, 신, 음, 신은 그 모든 변화의 가장 음, 최초의 원인자이면서도 자신은 변하지 않는. 왜냐하면 이제 에, 아리스토텔레스는 변화를 설명하는 것을 어, 존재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가능태, 즉 어떤 가능성의 상태에서 그 가능성이 현실화되는 현실태로 어, 변화하는, 어, 그렇게 옮겨가는 그 상태가 변화다라고 본 거죠. 어, 신은 어, 그 가능성의 상태가 없는 모든 것이 현실화되어 있는 순수 현실태이며 그 순수 현실태가 나머지 존재들이 가능태들을 현실태를 향해서 <coughs> 그 가능성이 실현되는 상태를 향해서 나아가도록 어, 원인이 되어주고 그, 어, 그 변화의 목적성이 되어주는 그런 요소다. 뭐 좀 복잡해 보이죠? 멋있기는 하죠. 그런 철학적인, 어, 개념적인 어, 그런 원리로서의 신을 생각을 했던 거죠. 물론 음, 기독교가 아, 아리스토텔레스의 많은 생각들을 가져다가 기독교 신학을 정리를 했지만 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 아리스토텔레스와 완전히 예, 달라지는 그런 과정을 거쳤죠. 왜냐하면 어, 기독교는 어, 인격적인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낸 신적 계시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리스토텔레스적 철학적인 원리로서 어떤 존재의 원리, 이 변화의 목적, 뭐 이런 의미의 신을 생각하지는 않았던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존 로크가 아, 제가 보기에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고대의 철학자들보다 아, 계몽주의 시대의 예, 철학자이면서도 고대의 철학자보다 훨씬 더 나은 음, 전통적인 기독교 신앙과 훨씬 더 가까운 인격적인 신을 받아들이고 믿고 어, 그 위에서 이성적인 생각을 해나가는 그런 음, 스탠스를 취할 수 있었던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존 로크라는 사람이 예, 대륙의 합리주의자들보다는 훨씬 더 어, 상식적이고 또 훨씬 더 기독교 어, 전통적인 신앙과 가까운 그런 곳에서 어, 자신의 철학을 펼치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어, 존 로크가 아, 그렇게 생각한 인격적인 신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던 이유는 도덕성, 즉 선악의 기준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 선악의 기준이 되는 자연법을 준, 자연법을 만든 그 존재가 아, 그런 인격적인 존재가 있어야 된다라는 이성적인 판단 때문이었다고 보여지네요. 저는 굉장히 옳은 판단이라고 보여지는데, 기독교의 특징은 음, 어찌 어찌 보면 예, 이 어, 프레젠테이션 음, 에이아이 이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어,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을 하는 거죠. 어, 기독교가 어, 말하는 그런 도덕적 입법, 어, 입법자로서의 인격적인 신이 더 마음에 드느냐, 아니면 어, 존재의 근원이 되는 철학적인 원리로서의 신이 더 마음에 드느냐. 어, 어, 당신은 뭐가 마음에 드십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걸로 끝났지만 어, 기독교적인 음, 생각으로 접근을 한다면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두 가지가 아, 한 신 안에서, 한 인격적 신 안에서 합쳐진, 즉 모든 존재의 근원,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어, 인간이 이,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드러내신 어, 도덕적 어, 입법자로서의 인격적인 신, 그분이 하나님, 기독교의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질문이 틀렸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둘의 합, 그 둘이 하나로 어, 합쳐져 있는 그 개념, 그 인격적인 신을 기독교가 믿는 거죠. 그러면서 어쩌면 이제 존 로크라는 사람이 이, 어, 하나에 집중한 면은 있지만 그런 밸런스를 잃어버린 그런 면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